자, 이건 또 뭘까? 과학 샤브샤브 고기.
何利用合成鸭肉卷冒充肥牛卷做麻辣金汤肥牛这道菜的。这是一箱二十块钱四是如何利用合成鸭肉卷冒充肥牛卷做麻辣金汤肥牛这道菜的。这
자, 합성 오리 고기로 만들어낸 소고기입니다.
这是一箱二十块钱四斤装的一箱鸭肉合成卷。部
자, 한 박스에 이 킬로그램잖아. 한 박스에 이 킬로그램인데 얼마라고?
分无量卷做麻辣金汤肥牛这道菜的。这是一箱二十块钱四
사천 원이래. 여러분들, 소고기 이 킬로그램에 한국 돈 사천 원이래. 합성고기 봅시다.
四斤装的一箱鸭肉合成卷。部分无良商家就是喜欢用
鸭肉合成卷, 오리고기로 하, 오리고기를 이용한 합성, 뭔가를 합성시켜서 만들어낸 소고기. 그냥 소고기 먹으면 안 돼? <laughs>
这玩意儿来冒充几十块钱一斤的肥牛卷来做菜。咱们先来看配料表，配料表是鸭肉和不知道什么动物的脂肪，再加
자, 이게 자, 자, 자. 지금 하는 말 들었죠? 여기 들어가는 거 鸭肉 일단 일단 오리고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무슨 고기의 지방인지 모르겠지만 지방이 들어간대. 일단 오리고기랑 지방이 들어간대요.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대. 그냥 지방이라고 적어놨어.
再加上食盐、味精和保水剂和蓬 松 剂。
그 다음에 뭐 무슨 뭐 뭐 향료, 뭐 무슨 재료, 뭐 소금 뭐.
现在 我们来一探究 竟鸭肉合 成卷长得到底是 什么样子。开箱太麻烦了，我咔咔就是两拳，箱子这不就打开了吗？大家没想到吧？
자,
这种大部分都是红肉，白色脂肪
자, 딱 보면 아, 모양 예쁘죠, 그죠? 빨간 거, 그 다음에 지방도 약간 합성되어 있는 느낌으로.
少且分布不均匀的，就是鸭肉合成卷。我这有一个正宗的原切流后胸肉肥牛卷，大家看它的品
자, 이게 진짜 어, 호주 소고기. 이게 리얼 호주 소고기.
相，肥瘦相间，发纹比较均匀，大家可以
자, 그 다음에 이게 합성 소고기.
以此来作为参考。不过有一些商家鸭肉卷现在做的也已经模仿到这个
근데 지금은요, 더 발전이 돼서 어떤 회사에서는 지금 이렇게 리얼 소고기랑 똑같이 만들어내는 데도 있대요. 과학이야. 이건 소고기가 아니죠. 이건 오리와 지방을 합쳐놓은 뭔가 물질이죠. 이건. 이건 소고기가 아니지. 내가 지금 합성 소고기라 했는데 그냥 과학 고기라고 합시다. 과학 고기. 이게 오리지널 소고기. 근데 지금은 아, 이거 오리지널 소고기랑 똑같이 만드는, 만드는 데도 있대.